그랬다면 이 아이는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학군지라서 보낼 수학학원이 없습니다. 이사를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비학군지에서 학군지 못지않게 수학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사실 대치동 얘기를 영상에서 참 많이 하지만 그 영상을 보시는 거의 대부분은 비학군지에 사시는 분들일 거예요. 근데 정작 비학군지에 살면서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학원을 계속 다니는 게 괜찮을까요? 워킹맘이라서 학습을 봐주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학원은 보내야 된다. 만약에 이 학원을 그냥 보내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하신다면 엄마의 역할과 학원의 역할을 좀 나눠주셔라. 초중고 학부모 열 분 중에 무려 여섯 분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학부모님들한테 요즘 우리 아이 수학교육과 관련해서 가장 큰 고민이 뭔가요? 라는 질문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무려 오십구 점 이 퍼센트의 학부모님들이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하셨는지 아세요? 바로 학원, 과외, 사교육, 선행, 입시 이런 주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주단쌤의 딱 이렇게 세 가지 사연들을 뽑아서 명쾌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사연들은 많은 분들이 정말 공감하실 만한 사연들을 엄선했어요. 세 가지 사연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공감 가는 내용들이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나도 고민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안내되어 있는 주소로 사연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 가볼까요? 초일 때 코로나를 맞은 덕분에 지금까지 자기주도 시행착오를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육 학년이 되기 전에 육 학년 일 학기, 이 학기를 끝내는 일 년 선행을 마쳤어요. 학군지에 살아서인지 아이는 친구들의 선행 속도를 보면서 불안해하고 저는 심화로 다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천천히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가 완벽하면 심화를 어느 정도 접고 선행으로 나가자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가 실수도 너무 잦고 문제를 끝까지 읽지 않아서 틀린 문제들도 꽤 있거든요. 지금은 개념서, 연산 이런 걸 혼자 풀고 채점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성실해서 칭찬을 해주고 싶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주도로만 하다가 고등학교에 가서 수학을 못하게 될까봐 걱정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학원에 안 가서 못 배우는 게 있지 않을까요? 이런 사연이에요. 일단은 초일 때부터 강제로 자기주도 학습을 해왔다. 매우 칭찬할 일이죠. 많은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도 자기주도 학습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요. 자기주도 학습 이 주제도 이십육 점 이 퍼센트의 학부모님들이 고민하시는 파트입니다. 아이한테 자기주도 학습을 시키고 싶은데 잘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이 정도로 해서 정말 나중에 큰일이 없는지 이런 게 궁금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 학부모님도 이 짧은 사연 안에 정말 많은 주제들이 숨어 있습니다. 일단은 일 년 선행을 하는 게 괜찮냐라는 얘기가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가 불안해한다. 그래서 선행을 나가야 되는 게 맞는지, 그리고 엄마는 심화로 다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수학 공부를 혼자 문제 풀고 채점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거 괜찮냐, 그리고 학원에 안 가서 나중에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보시는 분들 이런 주제들 중에 하나라도 고민이 없었던 적 없으실걸요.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 년 선행. 저는 강의를 나갈 때마다 일 년 선행이 맞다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물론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저학년 때는 그거보다 더 빨리 나갈 수 있는 여력이 있으니까 이게 너무 늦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걸 유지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고등학교까지 일 년 선행을 쭉 유지를 잘한다. 물론 이 유지를 한다라는 거에는 선행 안에 심화까지 다 포함되어서 천천히 다지고 올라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랬다면 이 아이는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훑고 지나가는 선행을 삼 년, 사 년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냐라는 거죠. 지금은 다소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늦춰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이 아이가 나중에 정말 홈런 칠 아이라는 거, 이거를 우리 학부모님이 제대로 인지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좀 불안해한다. 학군지에 살다 보니까 초등학교 고학년이면 친구들이 중학교 문제집들 가지고 다니고 이런 모습들을 정말 흔하게 볼 거거든요. 아이는 불안할 수 있죠. 그런데 최근에 이비에스 다큐 공부 불안 보신 적 있으시죠? 거기서 뭐라고 얘기했나요? 선행학습이 안전보장이 아니다. 오히려 불안의 씨앗이다 라는 표현을 쓰셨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선행열차라는 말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열차는 폭주기관차 같아요. 처음 출발점부터 도착점까지 계속 달리는 거예요. 여기 한번 올라타면 중간에 뛰어내릴 수가 없어요. 물론 뛰어내릴 수 있는데 엄청난 부상을 입어요. 빠른 선행을 하면서 아이가 느꼈을 여러 가지 좌절감, 열등감 이런 것들이 상처로 남고요. 그리고 더 엄청난 손해가 있죠. 선행을 한 그 시간에 오히려 심화를 잘 다졌으면 훨씬 더 제대로 공부를 했을 텐데 시간적인 낭비가 너무 컸어요. 그래서 선행열차에 올라타기 전까지 정말 심사숙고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아이가 주변 환경 때문에 불안해한다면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으실 수는 있거든요. 단 지금 하고 있는 심화를 등한시하면 안 돼요. 그걸 꼭 유지시키려고 노력을 해주시고요. 선행과 심화를 일 대 이의 비율로 재학년 심화를 조금 더 신경을 써야겠죠. 하지만 선행도 아이가 원하는 만큼은 시작하게 해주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이가 진행을 하다 보면요, 스스로 느끼는 점이 많이 있을 거예요. 특히 중학교 진학하게 되면 지금 당장 내가 잘하고 있는지를 평가받는 게 선행 속도가 아니라 학교 내신 시험이잖아요. 그거는 현행 심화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또 그거를 한 번, 두 번 겪다 보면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거구나. 빨리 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구나. 왜냐하면 나보다 훨씬 빨리 가는 친구들이 고꾸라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만날 거기 때문에 이거는 학부모님이 걱정하시는 것보다 아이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그 상황이 다가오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아이는 지금 하고 있는 공부에서 완성도를 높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계산 실수라던가 아니면 문제를 끝까지 읽지 않아서 발생하는 그런 문제 같은 것들은 습관으로 만들어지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날 잡고 고치셔야 합니다. 이거는 저희 영상에 어떻게 하면은 연산 실수를 줄이고 어떻게 하면 문제를 잘 읽는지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 남겨놓은 영상들이 있거든요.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수학 공부를 이렇게 해도 될까요? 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수학 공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잘 아시는 것처럼 문제풀이가 주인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앞단과 뒷단이 훨씬 더 중요한 그런 공부죠. 일단 수학은 개념 공부가 사실상 전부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개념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느냐를 계속적으로 확인하는 게 문제풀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개념서를 잘 읽고 개념서에서 이해한 내용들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보고 그 적용한 문제들의 난도를 높여가면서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틀린 문제를 보면서 만약에 개념이 잘못됐다면 다시 개념으로 돌아가거나 응용이 잘 안 된다면 응용 문제를 반복해서 풀면서 활용력을 늘리는 것, 이게 수학 공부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아이가 단순하게 문제를 풀고 채점하고 이 단계만 하고 있다면 개념 공부하는 과정, 그리고 문제를 풀고 난 이후의 피드백 과정이 얼마나 짜임새 있고 완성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걸 판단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학원을 못 가서 <laughs> 못 배워서 나중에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학원을 안 보내보신 분, 그리고 또 학부모님들이 다니던 시절하고 지금의 공부는 좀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겁먹으시기가 쉽습니다. 수학학원에서 하는 거요, 생각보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공부 방법보다 엄청나게 다르지 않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수학학원에서 배우는 거, 학원의 종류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일단 첫 번째는 문제를 많이 푼다는 거예요. 물론 학원에서 문제를 푸는 거는 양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지만 과제라는 게 있죠. 얼마나 많은 과제를 소화하느냐가 중요하지만 어쨌든 많은 문제를 접하게 하는 거는 학원이 큰 역할을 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풀이 과정을 해결해 준다는 건데, 아이들이 선생님을 판단을 할 때 와, 내가 생각지도 못한 쉬운 방법으로 휘리릭 풀었어, 이런 걸 가지고 그 인강 선생님의 실력이 좋다, 이런 것들을 평가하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제대로 된 개념에 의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방법일 수도 있지만 선행 개념에서 가져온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푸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이들한테는 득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해가 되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험 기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간접적으로 배울 수 있어요. 특히 중학교 올라가서 첫 시험을 만나게 되는 경우에 아이들이 지금까지 시험 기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 내주는 프린트 같은 거, 부교재 이런 것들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기출문제는 또 어떻게 활용해야 되고 이런 짜임새 있는 공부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학원에서 주도적으로 수학 공부는 이렇게만 하면 점수가 나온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과정을 배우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걸 내 스타일화해서 집에서 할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금상첨화겠죠. 학원을 가지 않아서, 학원에서 뭔가를 못 배워서 공부를 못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기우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아이가 학원이 아닌 다른 환경에서도 경험을 해봤다면 굳이 학원을 안 다녔다고 해서 손해를 볼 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가 불안을 계속 느낀다고 하는 점, 제가 아까 전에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학부모님들의 평소 말투나 행동에서 아이가 또 불안을 거두기도 하고 증폭되기도 하고 하는 점들이 있거든요. 일단 학부모님은 나는 불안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게 주변의 엄마들이나 상황들 때문에 흔들리는 순간들이 분명히 오실 거예요. 그거를 아이한테 되도록이면 표출하지 마시고, 아이가 설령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도 그렇지 않다, 불안하지 않고 네가 전공법으로 잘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비학군지라서 보낼 수학학원이 없습니다. 이사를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비학군지에서 학군지 못지않게 수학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사실 대치동 얘기를 영상에서 참 많이 하지만 그 영상을 보시는 거의 대부분은 비학군지에 사시는 분들일 거예요. 아, 대치동은 저렇게 공부하는구나? 우리 아이도 그 내용 중에서 취할 건 취하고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 영상들에 관심이 많으신 거겠죠? 근데 정작 비학군지에 살면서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대치동이랑 비교해봤을 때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강연장에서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물론 학군지의 장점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학원의 선택지가 많다라는 거, 그리고 공부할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무래도 친구들이 다 나중에 커서 봤을 때 잘 풀리다 보니까 네트워크 측면에서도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들을 상식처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채널에서도 여러 번 다룬 바와 같이 이면에는 잘 모르는 그런 점들도 있습니다. 학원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선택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그냥 뭉뚱그려서 학원을 다닐 때는 학교에서 성적이 나오고 진학하는 걸 봐야 제 성적이 정말 저 정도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근데 대치동에서는 다니는 학원만 봐도 제가 저런 수준이구나 이런 거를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학습을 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주변의 분위기, 좀 전에 사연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 아이는 그 정도 학원까지 보낼 건 아닌데 주변에서 다 보내니까 우르르 친구들이 다니니까 아이도 불안해하고 이런 점들은 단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잘하는 아이들은 날개를 달 수 있는 좋은 환경인 건 사실이지만 거기서 좌절한 아이들은 정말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는 게 양날의 검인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지역에서는 보낼 곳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아이의 상태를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이가 무난무난 그냥 반에서 잘 따라가는 정도, 그런 아이들도 있을 거고요. 반에서 일 등, 나아가서 뭐 전교 일 등 이런 아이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얘는 정말 넓은 물에서 놀아야 돼. 그래서 특목이나 자사고나 그런 거를 생각하는 아이가 있을 수 있겠죠. 우리 아이가 어느 단계에 있느냐에 따라서 보낼 학원이 있다 없다를 정확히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고려할 것은 학원에 바라는 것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냥 학원에 보낸다라고 했을 때 학원에서 그냥 다 알아서 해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대치동에도 여러 차위가 있고 또 여러 스타일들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그 목적에 맞는 학원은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모든 걸 다 만족시켜주는 학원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거든요. 우리 아이를 그냥 맡겨만 두면 알아서 고등학교, 대학까지 보내겠지 라고 생각하는 학원은 지금 비학군지여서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 그건 그냥 유니콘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아이를 놀리기도 뭐하고 이러니까 어느 정도 공부는 좀 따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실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를 잘 관리해주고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관점에서 학원을 생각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학원의 선택지가 좀 넓어지거든요. 학원들에서는 원생을 케어는 기본인 거예요. 특히 학년이 어릴수록 관리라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것이 학원이기 때문에 그런 선택지가 많아질 수 있죠. 그런데 반대로 선행이다, 이렇게 뭔가 공부만 어떻게 잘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는 학원이 아니라 외부 학군지의 온라인 클래스나 아니면 인강 같은 것들을 고려해보는 것도 오히려 양질의 교육을 지금 우리 아이의 책상에서 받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더 좋은 선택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특수 목적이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그 지역의 그 학원에서 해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결단을 내리셔야겠죠. 아이 학원 문제는 솔직히 말해서 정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좀 쪼개서 바라보다 보면은 선택지가 많아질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의 상태나 그리고 학원을 바라는 것이 명확하게 되는 순간, 아, 그럼 이 목적에 맞는 학원은 이걸로도 만족스럽다라는 판단이 나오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학군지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다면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말자. 요거는 꼭 보셔야 될 거예요. 우리 지역에서는 구십 점 이상은 항상 맞고 반에서 몇 등이고 이렇지만 우리 아이가 결국 마지막에 경쟁해야 될 상대는 전국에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러면 객관적으로 완전 학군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교육열이 있는 도시에 있는 학교들의 수준과 비교했을 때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수준에 다다랐는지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객관적인 판단을 해주실 필요는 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그 지역 학교의 시험지를 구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또는 시중의 문제집들을 통해서 어, 문제집이 어느 정도 수준이다라는 게 이제는 거의 상식처럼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이 정도 수준의 문제집을 우리 아이가 정답률이 어느 정도다, 거기 나오는 단원평가 같은 것들을 시험이라고 판단했을 때 뭐 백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맞았다라고 하면 그 정도의 수준을 갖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비학군지에 있는 학교 성적에 만족하지 마시고 좀 넓게 바라보셔라. 이거는 중요한 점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초삼인데요. 학원을 다니기는 하는데 학원에서 기초랑 응용 정도의 단계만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가 다니는 학원이 자기주도식 학원이어서 기초랑 응용만 하기에도 시간이 매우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심화를 해주겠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계속 뒷전으로 밀려서 제대로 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런 학원을 계속 다니는 게 괜찮을까요? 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덧붙이신 게 워킹맘이라서 학습을 봐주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학원은 보내야 된다. 근데 만약에 이 학원을 그냥 보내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하신다면 엄마의 역할과 학원의 역할을 좀 나눠주셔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일단은 오늘 사연들이 조금씩 얼개를 같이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전에 비학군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었는데 이것 또한 비학군지에서 많이 등장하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면 학교 근처에 매일 가는 그런 학원들 있죠. 여기서는 수학만 다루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과목들도 다루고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바로 거기로 가서 약간 보육의 의미도 있는 그런 학원들을 저학년 때는 많이 보내시는데, 아무래도 집중학습을 할 수 없는 그런 나이대 아이들이다 보니까 기초랑 응용만 조금 탄탄히 하고 심화를 다루기에는 그거를 소화하는 아이들도 별로 없고 시간적으로 부족해서 그 정도는 다루지 않는 이런 형태의 학원들도 있습니다. 이분은 그런 곳에 보내시는 것 같고요. 이런 영상들을 많이 보셔서 심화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하지가 않은데 워킹맘이라서 봐주기가 또 어려운 상황이고 이런 딜레마의 환경에 있으신 것 같거든요. 이거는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초삼이라고 하면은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앞으로는 제가 심화를 시작하셔야 되고 선행을 시작하셔야 되는 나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다른 학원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런 학원들은 또 매일매일 가는 시스템이 아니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냥 매일 가서 한 시간이라도 있다 오는 게 좋았는데 아이가 월수금 이렇게 가면 또 화목이 비다 보니까 그 화목에 또 다른 과목의 학원을 넣어야 되나? 이렇게 복합적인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그냥 중재안을 말씀드려 보는 건데, 일단 이 학원을 보내셔서 아이가 기초랑 응용을 제대로 배울 수 있게끔 거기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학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심화는 중요하니까 다뤄주시되 이거는 집에서 하게 하시는 거죠. 심화 문제집 한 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학원을 다니면서 다른 문제집을 병행해서 푸는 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아이가 기본적으로 나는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왔고 그리고 과제도 했는데 엄마가 또 문제를 풀라고 하네? 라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연령이 조금 낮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더해주시면 어렵지만 하루에 한 장 요 정도 해가지고 심화 문제를 슬쩍 끼워 넣으시는 거는 아직까지는 괜찮을 때거든요. 그러면 문제를 풀 수는 있는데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마련해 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시중에 나와 있는 심화 문제집들은 대부분 문제풀이 동영상을 제공을 합니다. 그거를 찍어보면서 모르는 문제를 이해하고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지도를 해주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학원이랑 조금 타협을 해보시는 거예요. limit을 어느 정도는 정하셔가지고 하루에 두세 문제 정도 아이가 집에서 심화 문제 따로 푸는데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있을 경우 학원에서 그걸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느냐 이렇게 요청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동영상이 없는 문제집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해설지를 보고서 스스로 공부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면 이거는 그 문제를 아직 풀 능력이 안 된다는 거니까요. 자연스럽게 해설서를 읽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문장제 문제를 읽는 게 힘들었던 아이들도 어느 정도 연습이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학원을 원하는 목적에 맞게 활용하는 단계가 되기 때문에 이 방법들을 조금씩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때 부모님의 역할은 가르치시는 거, 설명해 주시는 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아이랑 하루에 몇 페이지 정도 풀지를 처음에 결정하셨다면 그날 그날 그걸 했는지 체크해 주시는 정도. 물론 이것도 스스로 하면 너무 좋겠지만 아직은 습관을 만들어 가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거 조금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혼자 공부하다가 어려운 일이 발생했을 때 이거를 해결해 주는 거는 부모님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혼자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학원을 심화까지 다뤄주는, 좀 오래 공부하는 그런 학원으로 옮겨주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문제풀이만 해결해주는 어떤 시스템을 마련하실 수도 있겠죠. 문제풀이만 해결하는 시스템이라는 건 요즘은 앱이라던가 아니면은 온라인상으로 하는 과외 같은 것들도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사교육과 학원에 관련된 세 가지 사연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봤는데요. 첫 번째 사연에서는 수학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와 학원에서는 어떤 수업을 하는지 이것들을 개괄적으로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질문에서는 학원을 찾기 전에 아이의 상태나 학원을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진짜 거기에 맞는 학원을 고르실 수 있다 라는 점을 배우셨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에서는 궁극적으로 우리 아이가 학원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힌트를 좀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주단쌤이 딱 이렇게 세 가지 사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 코너 쭉 이어가려고 하거든요. 주단쌤의 딱 이렇게 못지않게 권태형 소장의 딱 이렇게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평소에 우리 아이 학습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든 학부모님들의 고민 타파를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